이제는요, 이렇게 줍니다. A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. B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해. 이렇게 주어졌을 때 너 이거 한번 구해볼래? 너 이것도 한번 구해볼래? 이렇게 하고 줍니다. 이럴 때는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대문자로 준 미지수 안에다가 주어진 식을 넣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보세요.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연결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런데, 그런데 얘는 뭐예요? 마이너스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 얘는 우리가 해석을 이렇게 해야 되죠. 마이너스 일 곱하기 b죠. 맞아요? 음. 그렇다면 A의 자리에는 똑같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들어가면 되지만 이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해줘야 될까? 요렇게 해주고 괄호를 좀 쳐주셔야 되죠. 왜? 괄호를 치면은 이 앞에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가 생략이 된 격이잖아요. 우리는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일 경우에는 뭔가 괄호 처리를 해서 이 나머지 부분 일, 숫자 일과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그 표시를 꼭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 요렇게 식을 적고 그 다음에 뭐 해주면 돼요? 동류항을 찾습니다. 동류항끼리 계산합니다. 사라집니다. 끝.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얘를 먼저 어떻게 해줘야 돼요? 분배 법칙을 해줘야 돼요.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 다음에 동류항을 찾아요. 세 칸 갔는데 마이너스로 두 칸 x, 동류항 마이너스 쪽으로 한 칸, 또 한 칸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한번 백십구 쪽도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어서 설명을 할게요. 자, 요거 해볼게요. 얘는 뭐겠어? 이 곱하기 a잖아. 그러니까 이 곱하기 a를 다른 방법으로는 이 괄호하고 얘를 넣어주면 될, 되잖아. 왜냐면 이가 이 a 전체를 다 곱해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괄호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얘는요, 마이너스 일 곱하기 b잖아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b에 다 곱해져야 되니까 마이너스하고 또 괄호를 쳐줘야죠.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가 분배 법칙, 마이너스 일이 분배 법칙 두 개가 다 이루어져야 돼. 그래서 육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동류항만 찾아내서 사 엑스 같은 방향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사 번은요. 얘도 마찬가지지. 삼 곱하기 a인데 a 전체에 다 삼이 곱해져야 되는 거잖아. 얘는 이 곱하기 b인데 b에 이가 다 곱해져야 되는 거고, 그러니까 괄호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잘렸나? 아이고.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나서 분배 법칙. 얘도. 근데 이번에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쉬운 이유는 뭐야? 어, 마이너스 신경 안 써도 되잖아. 이런 건 완전 thank you지. 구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입니다. 동류항 찾아서 십삼 엑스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면 끝.